데코퍼니쳐 전신거울 추천3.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데코퍼니쳐 거치경 전신거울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거치경 전신거울은 화이트 계열의 색상으로 유리 재질로 제작되어 있어요. 직사각형 형태의 디자인으로 거치형으로 설치할 수 있답니다. 사이즈는 30x4x 150cm로 300x 1500mm 사이즈예요. 이 제품은 국내산으로 왜곡 없이 편안한 시야감을 제공하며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또한 거치대의 높이와 수평을 맞출 수 있는 나사가 내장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고급 프레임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섬세한 디테일까지 신경 쓴 제품이에요. 모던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확장시켜주며 인테리어에도 멋을 더해줍니다. 이렇게 멋진 데코퍼니쳐 거치경 전신 거울 정말 추천드립니다. 꼭 한번 구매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데코퍼니쳐 전신 거울이에요. 이 거울은 300x 1500mm 사이즈로 화이트나 메이플 색상으로 제작되어 있어요. 가로 길이가 30cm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이 거울은 걸이형 설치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유리 재질로 제작되어 견고하며 오랜 기간 사용해도 변형이나 손상이 적어요. 또한 전신을 충분히 비출 수 있는 크기로 옷차림을 체크하기에도 편리해요. 디자인도 심플하고 깔끔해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가성비도 뛰어나요. 이 제품은 집안의 인테리어를 더욱 세련되게 만들어줄 고급 전신 거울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데코퍼니쳐 거치경 전신 거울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거치경 전신 거울은 사이즈가 300x1500mm로 넓은 시야를 제공해주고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모던한 느낌을 줍니다. 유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며 직사각형 형태로 심플한 디자인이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 고급 프레임 300 전신 거치경으로 국내산 제품으로 왜곡 없이 편안한 시야를 제공하며 각도 조절이 가능해 로봇 청소기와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쿠팡에서 빠른 배송과 꼼꼼한 포장으로 만족도가 높고 인테리어에 모던한 느낌을 더해주어 방이 더욱 정리된 느낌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좋고 사용 후기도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공간 활용과 인테리어 요소로도 좋은 데코퍼니쳐 거치경 전신 거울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